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잡지를 보다가 좋은 글이 있어서 읽어볼게요. 제목은 제주 지킨 돌하르방의 정체. 검고 구멍 뚫린 피부, 꾹 다문 입과 넓적한 주먹코, 벙거지를 눌러쓴 돌하르방은 제주도 돌문화의 상징물이다. 조선시대 여러 기록에 따르면 무덤 석상, 길가에 세운 석장승, 풍수를 위한 석상 등을 모두 으뜸가는 늙은이 석상이라는 뜻의 옹중석이라고 불렀다. 천칠백오십사 년 제주 목사 김몽규가 성문 밖에 옹중석을 세웠다는 기록이 있다. 성문을 지키는 수문장 역할을 했던 석상은 돌하르방의 돌하르방으로 추측된다. 우석목, 무석목, 벅수머리, 두릉머리, 옹중석 등 제주 지역마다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던 것을 돌하르방으로 통일했다. 하르방이란 할아버지의 제주 방언이다. 제주 출신으로 돌하르방을 연구해온 국가유산청 문화유산 감정관실 김정선 문화재 감정위원은 제주도의 제주성, 대정성, 정의성 등 세 개 지역에 모여있던 돌하르방은 성마다 특성을 지니고 있다고 말한다. 천구백육십칠 년 구월 제주성 동문에 있던 제일 잘생긴 돌하르방 이 기가 서울 종로구 국립민속박물관으로 이전돼 전시돼 있다. 제주특별자치도 민속문화유산으로 현재 제주도에 사십오 기가 남아있다. 돌하르방 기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는데 제주도의 자생적인 조형이라는 점이 합리적이고 타당해 보인다. 돌하르방은 공통적으로 제주어로 벌립이라고 하는 벙거지 형태의 모자를 쓰고 있으며 조선시대 무인 복식을 하고 있다. 제주 민속문화유산 돌하르방이 제주시 삼성혈 입구를 지키고 있다. 삼성혈은 제주도의 고씨, 양씨, 부씨의 시조가 솟아났다는 세 개의 구멍을 말한다. 이상입니다. 네, 그렇군요. 몰랐던 거 알게 해준 돌하르방의 정체 어떠셨나요? 뭐 이미 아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처럼 몰랐던 분은 새로운 정보, 지식을 알게 돼서 좋으시죠? 지금까지 좋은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